예슈아의 해 받으시기 전 마지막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1장 1절부터 3절 사이에 있는 야훼 하나님께서 인류를 향하여 최종적인 계시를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최종 계시자 말키쩨덱 예슈아, 이와 같은 헤비급, 아주 신학적으로 폭탄급인 이 무거운 주제를 오늘 히브리서 1장 1절에서 3절 말씀을 봉독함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옛적의 선지자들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 아들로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후사로 세우시고 또 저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위엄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저는 이 말씀을 읽고 준비하는 가운데 이 히브리서 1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은 어쩌면은 모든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theological symphony 같이 아주 1절에서 3절 사이를 아주 압축하셔가지고 마지막 revealer, 최종적으로 하나님께서 인류를 향하여 계시하시고 말씀하신 총체가 말키쩨덱 예슈아 하마시악이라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이 메시지의 그 무거운 엄청난 사건을 오늘 제 자신을 아주 떨리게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의 주제는 말키쩨덱 대제사장 예슈아의 superiority, 아주 최고의 우월성과 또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보여주신 총체적이고 컴플리트, 완전하고 그 다음에 최종적인 계시자가 바로 예슈아 하마시악이라는 사실을 여기서 집중적으로 이 3주를 통하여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키쩨덱 히브리서를 통하여 이제 5장부터 10장까지 집중적으로 이 말키제덱이라는 이슈가 별로 나오지는 않지요.
창세기 14장에 나오고, 그 다음에 말키쩨덱 시편인 테힐림 110편 거기에 나오고, 이제 히브리서를 통하여 아주 집중적으로 예슈아의 말키쩨덱 대제사장의 사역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1장 2절 말씀에 이 모든 날 마지막에 아들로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건 엄청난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 기자가 이 메시지를 받는 대상이 Messianic 유대인들입니다. 이분들이 이제 Orthodox 정통파 유대인의 사상에 쭉 같이 있다가 예슈아께서 오신 이후부터 주신 이 메시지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핍박과 환난과 엄청난 어려움들이 생기자 슬슬 뒤로 물러가 옛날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이때 이 Messianic 히브리 성도들을 향하여 히브리서 기자가 예슈아는 최고다, 더 좋은, 다음 주에 우리가 공부하게 될 4절에 보니까 저가 천사보다 얼만큼 뛰어남은 저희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그래서 이 헬라어의 이 메시지, 주님께서 주신 뛰어남, 이것을 집중적으로 오늘 1절에서 3절까지의 압축을 하고 있습니다. 또 히브리서에는 더 좋은 언약과 더 좋은 소망이 있기 때문에 이제 계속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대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쫓아서 더 많은 야훼 하나님의 계시의 메시지를 예슈아 안에 숨겨두시고 또 우리에게 계시하시는 내용을 살펴보게 됩니다. 제일 먼저 그러면 무엇이 무슨 이유 때문에 또 어떠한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예슈아께서 마지막으로 이 최종적인 계시자가 되셨는가 하는 내용이 오늘 이 메시지 가운데 7가지가 나옵니다. 그 7가지를 마치고 난 뒤에 우리가 이 히브리서를 공부하면서 이제 주제의 말씀이 나옵니다. 키워드가 나옵니다. 5가지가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시간을 허락하시면은 오늘 토라 portion 마토트 마세이, 마토트는 이스라엘 지파를 말이죠. 그 다음에 마세이는 journey, 영적 여정입니다. 그래서 40년 동안의 여정을 야훼 하나님께서 기록하라 하고 명령을 하신 내용을 시간이 허락하는 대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17절을 보면은 사도 바울이 예슈아를 다메섹 선상에서 만난 이후부터 뒤집어졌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17절에 보니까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게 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바울은 하나님의 자녀들인 여러분과 제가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라는 사실을 선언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사용한 헬라어는 수그크레토 노모스인데 이 수그란 것은 같이, 예수님과 함께란 말이죠. 예수님과 함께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후사가 된다는 사실을 선포를 했는데, 그러면은 이 후사라는 성경에 나오는 이 말이 무슨 뜻을 가지고 있을까요? 다시 말하면은 최종적으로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계시가 이제 전부 총체적으로 정리가 됐는데, 그 첫 번째 이유가 예수와께서는 하나님의 마지막 때 모든 만물의 후사가 되시다. 그게 무슨 뜻입니까? 이 구조는 말키쩨덱 대제사장 예슈아께서는 모든 우주의 가장 focal point, 이 세상의 가장 최고의 초점이 된다는 사실을 이 하나님의 후사라는 모든 모든 세계, 하여튼 이 세상에 있는 시간, 땅, 재물, 모든 것, 하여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의 후사가 주님께서 되신다 하는 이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이 후사라는 뜻은 역사의 목표가 되신다. 이게 하나님께서 예수에게 주신 이 인간 역사의 모든 목표는 예슈아다. 그는 이 세상 모든 것의 목표요, 목적이고 만유의 후사요, 상속권을 수반하는 주인이 되십니다.
로마서 10장 4절에도 이 구절은 많이 오해를 가지고 있는데 토라의 목표가 뭡니까? 우리가 그동안 13년, 14년 동안 토라 포션을 공부해왔어요. 뭐 때문에 우리가 토라를 공부합니까? 이 토라의 최종적인 목표가 메시아 예슈아 하마시아입니다. 이 사실을 이 Messianic Jew 유대인들에게 집중적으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권위를 집행하시는 하나님이시고 만유의 후사란 우주의 주인으로서 모든 권리를 행사하시는 Executive Director, 집행자입니다. 또 우주의 주인입니다. 이 우주의 주인이란 말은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과 똑같다. 시편 2편 6절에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영을 전하노라. 야훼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예수께서 이 세상 만물의 우주의 주인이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또 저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 세계를 지으셨다는 헬라어의 영어로는 the world, 이 세상을 예슈아 하마시아께서 지으셨다고 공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헬라어의 아이온, 이것은 이 우주의 땅뿐만 아니라 공기뿐만 아니라 시간의 공간, 그동안 모든 인류 역사의 세월과 시대를 누가 창조하셨다고요? 예슈아 하마시아께서 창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주의 첫 발을 디디신 분이 예슈아 하마시아입니다. 우주의 시발점이 되신 분이 예슈아 하마시아이십니다. 그래서 결국 모든 세계를 지으셨다는 말은 시대를 다 만들으셨다는 얘기입니다. 그가 만든 시대의 공간 속에서 하나님의 모든 계획과 구속의 프로그램을 누가 집행하면서 컨트롤 하시느냐? 예수님께서 컨트롤 하십니다. 이는 말키쩨덱 대제사장이신 예슈아께서 우주의 시발점이 되었고 그는 인류 역사의 the beginning point of history, 시발점입니다. 이것이 모든 세계를 지으셨다는 뜻입니다. 결국 만유의 시작이 예슈아 하마시아입니다. 우주의 시간 공간 속에서 존재하고 이루어졌던 모든 것이 다 여기에 예슈아께서 만드신 것에 포함이 됩니다. 그는 우주의 공간에서 시간의 공간을 가져오신 분이고 시간과 연결된 모든 것을 컨트롤하시고 하나님의 모든 목적과 계획이 계시되고 성취되는 모든 것을 예슈아께서 컨트롤하신다는 말입니다. 결국 우주의 시간은 예슈아의 창조물이며 모든 시간은 그에게 복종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하늘 보좌에서 예슈아께서 내가 오늘 가야 되겠다. 땅으로 내려가야 되겠다. 그날이 재림의 날이야. 이 말입니다. 정권을 가지신 예슈아께서 이 세상 모든 것을 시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광채를 어디서 봅니까? 예슈아를 통하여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도 히브리서 1장 3절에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이 뜻은 하나님의 신성의 본질, 하나님의 본질을 하나님과 함께 공유하신다는 말이에요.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영광이 예슈아 하마시악을 통하여 빛나고 있습니다. 계시되고 있습니다. 엄청난 헤비급 메시지입니다. 결국 이는 예슈아는 하나님이시며 창세 전부터 모든 역사에 이전에 소유했던 그의 역할이며 아들은 하나님의 모든 품성을 계시하시고 아들은 하나님 아버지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를 갖고 계시며 이는 쉐키나 거하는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있도록 계시되는 하나님의 영광을 말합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 요한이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이것은 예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brightness, 광채를 비춰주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예슈아에 대하여 이 Messianic Jew들이 받아야 할 히브리서를 통하여 엄청난 잠에서 깨어나는 이와 같은 이 큰 알람 소리를 이 짧은 3절을 통하여 오늘 체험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그 다음 말씀에 보니까 이는 그 본체의 형상이다. 형상. 이미지. 이 형상이란 말은 여기 이제 사진을 보게 되면은요, 여기에 도장이 있습니다. 도장에 이 원문이 되는 것을 다 새겨놨습니다. 그래서 이 도장으로 딱 찍고 난 뒤에 찍고 난 그 스탬프와 요거는 어떻게 됩니까? 정확하게 똑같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있는 모든 것이 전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형상, 이미지, 영어의 캐릭터라는 캐릭터, 헬라어도 캐릭터가 똑같죠. 그래서 하나님을 그대로 이미지 속에서 나타내신 분이 예슈아 하마시악이다. 그래서 마치 조각의 도구나 마찬가지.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와 엄청난 그 품성을 어떻게 인간에게 나타내고 집행되고 이끌어 주십니까? 예슈아께서 하나님의 본체를 그대로 engrave, 막 조각하는 것처럼 하나도 빠짐없이 이 여기에 포함되는 모든 것이 여기에서 찢겨 나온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도 그대로 나오고 하나님의 모든 본체도 여기에서 나오고 형상도 나타나고 엄청난 이 사실을 Messianic Jew들에게 편지를 통하여 계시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본체의 정확한 인격이시고 헬라의 캐릭터도 여기 영어의 캐릭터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동전 만들 적에도 여러분이 이건 못 봤죠. 그러나 동전은 보셨죠. 그러나 동전이 어떻게 나왔느냐? 요걸 그대로 찍어내면 나옵니다. 그러니까